오랜만에 셋이 이렇게 출근하네? 맞지? 맞아. 안녕. 안녕. 날씨가 너무 좋아요.
사빈아 아이스크림 사줘.
빙글빙글
옆에서 대표말 예전 앞으로 내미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소중한 출발! 밀어 밀어 숑숑 시동 들고 달리기 경주 속으로 렛츠.
두 시 퇴근이어서 이솝 사람들이랑 파크 투어를 했어. 근데 지금 너무 더워. So hot. 너무 더워. 짠! 이거는 그 우리 부서 사람이 사준 카프리썬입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더워 더워. 얼굴에 지금 광 보이지? 이게 다 땀이야 땀. 땀, 땀, 땀. 이거 사준 분이 바나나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야. 그래서 막 식당에 보면은 식당에서 바나나가 자율 배식으로 나올 때 바나나를 한 보, 한 바가지 퍼가지고 그거를 그냥 바나나를 까먹어. <laughs> 진짜 원숭이 같아. 원숭이. 지금 파크투어하고 너무 더워가지고 일찍 왔거든? 탄 게 그냥 허리케인 타고 그 우리 레이싱이랑 릴리, 릴리 댄스 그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그거랑 피터팬 타고 계속 도는 것만 탔어. 그래서 속이 아주 그냥 오, 얼마 많이 놀진 않았어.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날씨가 아니야. 이런 날씨에 일하는 것도 진짜 최악이고 손님으로 이렇게 노는 것도 좀 안 좋은 것 같아. 지금 양말 벗는 중입니다. 양말을 벗고 있어요. <laughs> 양말을 벗어볼게요. 굉장히 발냄새가 심합니다. 거기까지 발냄새가 나지 않나요? 음. 아, 진짜 냄새나. 발톱도 지금 깎아야겠다. 지금 손도 너무 찝찝하고 팔도 지금 그거 선크림 덕지덕지 발라서 너무 찐덕찐덕하고 지금 어, 땀을 샤워해가지고 다시 물로 샤워를 시켜야 돼. 너무 더워. 근데 지금 초코 와플이 땡겨서 씨유에 초코 와플을 사고 먹고 샤워를 하고 쉬겠습니다.
예. 그냥 너무. 근데 이 스티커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괜찮네. <laughs> 생각보다 괜찮아. 잘 붙어 있어. 아, 너무 잘 붙어 있어서 아픈데? 아, 보여요? 살까지 이렇게 뭐야? 아! <laughs> 음. 여기서는 하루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는? 오늘이 개기일식이래요. 개기일식. 그래서 지금 개기일식 보려고 상자랑 이걸로 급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급해요. 시간 갑니다. 급해요. 기다려봐요. 짜잔. 엄청 급하게 만든 것 치고 진짜 잘 만들었지 않아? <laughs> 그 택배 상자 급하게 떼우고 급하게 이거 와플 사가지고 지금 급하게 테이프까지 붙였어. 나름 눈 두 쪽 볼 수 있고 볼 수 있습니다. 벨기에 와플, 이거 초코 와플 내가 먹고 싶어서 샀다 했잖아. 근데 이걸로 셀로판을 할 수 있더라고. 이걸로 이렇게 만들어봤어. 내가 이 먹다 남은 걸 여기 놔두고 싶은데 지금 개미가 자꾸 내 와플 탐내. 어떡하지? 여기 놔두려니까 개미가 자꾸 몰려와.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일단 주머니도 없거든 지금? 몰라. 테이프로 봉쇄할게. 일단 개미 못 먹게. 내 초코 와플은 중요하니까. 자, 봉쇄했어요. 초코 와플 봉쇄하고 이제 봅시다 봅시다. 응. 여기 지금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네? 이게 내 세상이야. <laughs> 이런 공간이 있는 줄도 몰랐어. 저, 저기 지금 태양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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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헉! 빨갛게 해가 보이는데 빨간 거에 조금 이렇게 가려진 게 보여. 헉, 짱 신기해. 와. 우와. 아, 여기 지금 내 고등학교 친구들 있었으면은 완전 좋아했을 것 같은데. 아쉽, 아쉽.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일찍 퇴근하니까 여기 게스트하우스에 사람이 없네, 사람이. 와, 와. 게스트하우스가 이렇게 좋은 곳입니다. 물론 바퀴벌레가 좀 나오긴 하지만 날씨는 좋네.
쭈쭈 닭발이신가?
너 그거 계속 들고.
수연이의 손맛. 쪼물쪼물 쪼물쪼물.
내가 또 한 주먹밥 했었잖아?
받아왔어요. 근데 피클이 이거 작은 사이즈가 있고 진짜 그냥 피자집에서 파는 피클이 있는데 피클 잘 안 먹을 것 같아서 그냥 작은 거 하나 들고 왔어요. 뚜두 드디어 먹어봅니다. 짠! 오늘은 페퍼로니 피자네. 와우 와우 와우. 맛있나요? 음. 음. 음, 내가 원래 먹을 때 말을 잘 안 해. <laughs> 먹을 때 먹는다고 말을 잘 안 해서. 음, 하면서 멘트나 외워볼까요?
비디오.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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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아니, 좀 색깔이.
이렇게 푸석푸석진다. 하지 마라. 야, 눈치 봐야 돼. 너 있어.
아, 역시 슬라임 장인. 저희 이제 곧 퇴사할지도 몰라요.
시시네.
<laughs>
하는 게 아니야.
퇴사 당하는 거.
당하는 거지. 우리 지금 느낌상 일 년 됐는 것 같아.
삼성. <laughs>
벌써 퇴사 당하는 거. 아, 시간 정말 빠르다. 벌써. 황민현이야.
잠시만.
아.
가쁜 왕민이야.
마주치면서.
스토리야 스토리야 다리디다라쭈.
애가 뿌잉. 아니 나 그래서 아 콧구멍을 보고 싶어요.
왜 후레쉬가 터지지?
그러니까 아니 콧구멍 말고요. 약간 이런 느낌.
내가 후레쉬를 터뜨. 오, 너무 귀엽죠?